오늘은 여기 이신전심 가려고 왔어요. 여기는 해남입니다. 우와, 청년다방. 어? 지금 안 해요? 어?
이제 나왔어요. 준비하려고.
몇 시부터 해요, 그러면?
<laughs> 5시나 돼야 돼요.
5시요?
예.
어떡하지? 어떡하지? 삼치회 해요? 이따가 그러면 시간 되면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아, 네네, 지금 갈게요. 네. 2명이에요, 2명. 네. 밥을 한대. 밥 안 먹을 건디. 밥 먹어야겠네.
오셨대?
원래 가려던 식당이 문을 안 열어서 바로 앞집 왔어요. 전화하니까 문 열어주신대요. 여기 닫혔는데. 뭐야, 이거 못 쓰잖아. <laughs> 식당 왔어요. 여기 방인데 우리끼리밖에 없어요. 문 봐봐, 문 되게 옛날 거. 아, 이런 스타일 너무 좋아. 여기 완전 옛날 집. 아, 좋다. 시골 오니까. 시골 살았지만 저런 문 요즘에 잘 못 보는데.
내기.
김도 한 봉지 주셨어요. <laughs> 이 김 다 먹으라는 건가? 여기 김을 싸 먹어야 된대.
아, 함지나.
회에다.
어.
빨리 밥 먹고 싶다. 이거 젓갈 먹고 싶다. 젓갈. 나 오늘 밥 한 공기 다 먹을까?
음, 음,
오랜만에. 멸치 이렇게 하니까 맛있네.
맛있다.
큰 걸로.
음,
난 물이 좋아. 된장 이렇게 많이 줬대. <laughs> 냐냐냐냐냐냐냐.
가운데다 이렇게 놓으면 좋아. 멸치 갖다 드렸죠. 멸치 조금 더 갖다 드릴까요?
네. 어디 있어 멸치그릇.
멸치 맛있어요.
<laughs> 멸치 너무 맛있어요.
멸치 맛있어요.
누룽지 냄새. 와.
어떻게 먹는다고?
이거랑 파장에다가 이렇게 싸서 먹어.
김에다가? 음.
밥 노릇노릇. 장난 아니다. 오늘 밥 많이 먹을 거예요. 여기 다 밥도둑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필요한 거 있으세요? 나 얼른 안집에 우리 아저씨 모셔다 드리고 올게. 금방 바로 위에가 집이에요.
아, 네, 없어요. <laughs> 그냥 가게 비워놓고 가버려. 이런 게 딱 시골 오면 이런 게 맛이라니까, 그치?
음.
이거 막 참치랑 비슷한데 참치보다 더 훨 나아요. 생물이라서. 그치? 진짜 부드러워. 비린내 나?
응?
비린내 나?
응?
비린내 안 나지?
응. 비린내 안 나.
이게 진짜 밥도둑이지. 파장. 그치?
음.
먹으러 오길 잘했지?
음. 생선에 비린내가 안 나기 좋네.
맛있다. 김치에다가 색깔이 달라.
김치 시다.
맛있다. 이거 빨리 퍼서 물 부어야겠다.
음.
덮어.
나 다 먹어?
우리 먹는 거 찍을까? 근데 오빠만 나와. 오빠 먹는 거 찍을까?
마음대로 해.
<laughs> 오빠 찍을래. 오빠가 잘생겼으니까. 형님, 오늘도 정의로운 도둑이 되게 해주세요.
원래 참치가 맛이 없는 생선인데.
진짜 비린내 하나도 안 나.
음.
신기하다. 원래
신선하게 그러겠지. 참치도 비린내 나. 떨어지 뭐.
생선 먹고 이런 생채소 같은 거 먹으면 비린내가 좀 난단 말이야.
음.
김치 먹으면 비린내 나. 김치도 진짜 맛있어. 묵은지. 여기 완전 다 밥도둑밖에 없어.
음.
정의로운 도둑이다. 말 그대로. <laughs> 많이 짜.
자네 참치가 큰 게 참치 덩어리가 크잖아.
안 짜? 김치에 삼치를 싸서 먹어보세요. 삼치에 김치를 싸서 먹어보세요.
먹고 도망가. 아줌마 어색해.
이게 반틈 잘라준 건가? 한 마리 잘라준 건가?
삼치 엄청 크잖아.
그러니까.
삼치회가 또 유명할 줄 몰랐네. 왜 이때까지 한 번도 안 먹어봤지? 누가 먹는다는 사람은 한 명도 없잖아.
이게 무슨 맛이지? 참치가? 참치?
간장 맛?
찰진 맛.
부드러운 맛. 김치가 여간 맛있네. 저 삼치회 먹는다는 거 진짜 최근에 알았어요. 오빠는 알고 있었어?
음.
어떻게?
근데 방송에 나오지.
방송에 나왔었다고?
음.
한 번도 못 봤는데. 여기 파는 데도 없어, 삼치. 동네에서는.
이제 밥 던진다고?
저희 남편이 좀 냄새에 예민하거든요. 생선 비린내, 돼지 누린내 그런 냄새 엄청 예민해요. 예민 보스예요. 근데 여기는 안 난대요. 삼치에서는 냄새 안 난대요.
냄새가 안 나네. 신기하네.
맛있어. 단백질. 완전 단백질 안 나는데 기름 많지? 삼치 기름 많다 했어.
기름 없는데? 기름 맛도 안 나잖아.
이 자체에 기름이 있는 거 아닌가?
뭐?
살 자체에. 포동포동. 끝장난다. 두툼한 거 보세요. 두툼두툼. 이게 더러워. <laughs> 누룽지 맛있어.
이게 참치가 광어처럼 고소한 맛은 안 난데.
좀 맛이 특색은 없어.
특색은 없어.
<laughs>
근데 먹을만하네. 거의 다 먹었잖아.
고구마빵 어떻게 먹지? 고구마빵 한 입만 먹고 집에 싸가야겠다. 꼭 친척집 와서 밥 먹는 것 같아. <laughs> 그치? 여기 방에서 먹고 있어.
왜 안 먹어?
아,
김치가 영판 맛있네 이랬어. 영판 맛있네. 무슨 뜻? 영판. 나도 좀 먹자. 누룽지 맛있는데 혼자 다 먹네. 와, 영판 전라북도 방언사전. 아주란 뜻이래.
영혼을 팔 정도로 맛있다고? 영파 맛있네.
영판 좋다. 대단히 좋다. 영판 오진상. <laughs> 극상 아니야, 극상. 나 입에 김 묻었어?
안 묻었어.
아, 술을 못 먹어서 아쉽다. 다 먹었어요. 진짜 맛있었어요. 김 이거 먹어야지. 자, 여기 밥도둑밖에 없어요.
날씨가 추워서. 날씨가 추워서 안 먹었어.
이 김치에다가도 한 공기 먹을 수 있고, 여기다 비벼가지고 한 공기 먹고,
멸치도 맛있어.
멸치도 엄청 맛있어요.
이건 너무 짜다.
원래 그거 짜 이거 조금씩 먹는 거야. 한 1cm 정도씩 먹는 거야. 밥도둑 너무 많았어. 근데 좀 따뜻한 국물이 없어서 아쉽네요. 여기다가 먹어야지. 김치 이거 싸가고 싶다. 10,000원어치 사갈까? 잘 먹었습니다. 배부르게 먹었어?
야, 시내인가 보네. 여수 어디라고?
여기 읍내, 해남 읍내.
해남 시내. 해남 헤어라인 85, 85.
저희 삼치 먹자마자 고구마 빵 먹으러 갑니다. 고구마 빵. <laughs> 고구마 빵 여기가 원조래요. 피낭시에 고구마 빵 먹으러 가요. 이런 프랜차이즈는 광주에도 너무 많아.
응. 추워.
그래서 저런 피낭시에 같은 저런 로컬 맛집이 좋아.
빵 사서 나올 거요?
아니, 커피도 마시면 안 돼? 그래서 마시고 나오면 안 돼?
네.
왜? 그럼 어디 가게?
몰라.
피낭시에. 여기 2, 3층도 있나?
그물 사붙는 거.
고구마빵 저희 동네 빵집에서만 먹어봤거든요. 고구마빵 맛이 있을까? 여기서 먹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
뭔가 먹구나.
고구마 타르트도 맛있겠다. 나 타르트도 먹을래. 아, 냄새 죽인다. 레몬 타르트 와.
타르트 먹는다고? 어디서 먹어?
레몬 타르트, 고구마 타르트, 미니 고구마 타르트.
큰 거 먹어, 큰 거.
큰 거? 그래. 큰 게 먹어. 시끄럽다. 일단 두 개 먹고.
너 터졌어, 바꿔.
그래, 바꿔. 이번 다 터졌어, 근데.
안 터진, 안 터졌어. 응.
아메리카노 하나만 주세요. 따뜻한 거. 네. 이거 네.
12,500원이요?
이거 먹고 갈 거예요.
네, 흘렸어.
어떻게 먹어?
이쁘게.
응? 사진 찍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이쁘게 찍지? 야, 치워. 자, 이거 오빠 다 먹어. 난 요만큼만 한 입에 먹어버려. 레몬향. 맛있어. 으이구. 사공지. 우리 주말마다 빵 먹으러 다니는 것 같아.
시다. 레몬 하는 것 같아.
<laughs> 진짜, 진짜 예민해. 별로 쉬지도 않구만.
딱 레몬의 맛이네.
찍는 버릇을 뺐다. 그래도 이걸 먼저 먹고 이걸 먹어야 돼. 고구마 빵은 집에서 먹을 거예요. 이거 진짜 고구마 같다. 우리 동네에서 파는 고구마는 개불 같았잖아. 여기 윤미래 목소리 같은데? 아닌가? 윤미래 또 OST 또 불렀어. 하여튼 OST 여왕. 사람들은 이런 스타일 좋아하거든. 이런 OST 좋아하는 사람 많을걸? 배불러.
1kg 찐다, 1kg.
<laughs> 지금 상황 파악 못해?
응.
근데 요즘엔 나 먹을 거 안 사준다고 짜증 안 내잖아.
아니야, 맨날 사줘.